해야지.
계속 뛰어 이 새끼야. 나와서도 뛰고
아무도 안 온 것 같아. 있는 것 같아. 응, 응, 응.
야,
멍청한, 멍청한 새끼들.
한 번만 더 짜증내면 야, 어? 밥 먹는 시간 빼. 야, 최소한
더 엎드려야지 응.
동료가 소중하지 않지, 그지? 야, 야, 소영아, 동네 가서 혼자 공차 이 새끼야. 야, 초등학교 가서 혼자 벽치기나 해.
적당, 적당히 해야지. 적당히.
어? 동료한테 짜증내?
응.
지가 실수해놓고 남한테 볼 받으라 하는데 뭐라 그랬어? 줄 데가 없으면 건너 중간에 때려보라고 싸움 시켜보라 그랬잖아. 어? 우리 나머지 다 해놓으면서 야, 상대가 밀어놓으면 뭐해?
애들한테 뭘, 뭘 보고 배우라고 하는 건지.
뭐 해야 돼? 수비수가 밀면 뭐 해야 돼? 뛰어나올 준비, 물을 준비 하라고 이 자식아. 몸 딱 돌려서 준비부터 하라고. 숫자 세면 무르고 패스 주려고 골에 가까이 오면은 튀어나오고.
근데 봐봐.
정신짓거리들 하지 마.
찍은 거 그래도
니네 들어가서 뭐 했냐? 야, 뭐 했어? 각자가 한 거 있어? 그냥 공 쫓아다니고.
다 올라갔지.
아, 힘든데. 아, 저거 내가 가야 되는데. 억지로 힘들어. 고등학교 일 학년도 니네처럼 안 뛰어 임마.
그지?
야, 야, 하는 척 할 거면 빨리 때려쳐.
알았어.
야, 운동장 들어가서 그따구로 할 거면 빨리, 빨리 나와.
응.
어? 시간에 미치지 말고. 야, 이유가 막 가고 있는데 너 빡 보면서 이러고 있어. 야, 장난 아니야? 시우, 차려 임마. 뭐가 무서워가지고. 너네는 시간 볼 거야, 알겠어? 너네 가서 지키려면 똑바로 해. 내가 투뱅신 본다 그랬어. 어, 뭐야, 투뱅신 본다 그랬지. 새끼야.
야, 준성이, 민국이 몸 똑바로 풀어라.
시우야, 겁나면 깨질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겁나면 말해.
야, 너네 드리블 다 했어? 또 해.
그렇지! 아이, 컨트롤 좋다. 아, 주지 말지. 가지가지.
준우야, 가지가지.
가져가.
아,
오케이, 돌려. 원투.
안 내려와.
그렇지.
자! 연결, 연결.
도윤, 도윤.
그렇지.
이렇게 앞으로 나가야 돼, 패스.
자, 준우 빠져.
어?
아, 안 준다. 아, 늦었다, 늦었다.
돌려.
오!
그렇지.
나가면서 good.
차분하게, 차분하게, 차분하게.
아, 윤우야, 너
달려가.
그렇지.
파울하지 말고.
컨트롤 잘한다.
아, 다 약해.
뒤에 있잖아, 뒤에 있잖아. 여유, 여유, 여유.
준우 컨트롤 잘한다. 현준이가 쟤 힘들어서 못 뛴다.
아무도 없잖아.
야, 함지우. 함지우는 패스 다 약하고, 현준. 현준.
야, 아니면 앞으로 하던지.
너는 볼 받으러 미리 안 뛰어?
어?
야, 힘들어. 나와, 힘들면.
붙어줘야 돼. 나와야 돼. 오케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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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지호야, 내가 왼쪽에 있으면은 왼발 쓰라 그랬잖아.
도윤 돌아! 도윤 돌아! 돌아!
야, 은준아. 은준아. 계속 그렇게 허우적 거려.
도윤아!
어?
상대방 막으라고!
윙, 현준아, 오른쪽이. 시우야, 시우야, 오른쪽 윙.
현웅!
현준 나와.
현웅이!
나오라고.
그렇지!
안 하네, 함지우 또.
돌려! 준혁이!
또 못 돌아서게 하려 했더니 또, 아.
아이, 오케이!
시우 너 또 피해 다니냐? 시우야, 너가 이멘트인데 도망가냐?
현웅! 현웅아!
나와라.
현웅! 현웅!
나와라, 나와.
잡아놨지? 준혁이 아까 준혁이, 준혁이 마무리 상황으로 나왔잖아.
나와라고. 현준이 들어갔으니까 나가세요. 현준이 지금 들어갔다고 네 자리에 나오라고. 지금 이멘트잖아, 이멘트. 이차 움직이네, 이차 움직임.
아니, 쉬운데 건너가라 그랬잖아.
줘야 돼?
열어, 열어. 아, 미리 열었어.
파울하지 말고, 아! 쓸데없이 파울해.
야, 은준이가 차고.
야, 대수!
야, 골대 앞으로 가.
야, 양대수! 이렇게 파울하면 우리 내려가야 되잖아.
야, 골, 야, 야, 야. 일로 쭉 와봐, 일로, 이쪽으로. 준우야, 준우야, 이쪽으로 와. 더 와. 더 와. 더 와.
준혁이 이쪽으로 와.
야, 포백만 넘긴다고 생각하고 차.
공준석 물러가.
들어가. 어! 짧아, 임마.
야, 이렇게 짧게 올리면 어떡해!
아.
시우 따라와봐.
돌려, 도윤! 도윤!
이거 빨리 와.
그렇지! 마무리야, 빨리!
서 있어.
오케이! Good, good, good!
어떻게 해도 되겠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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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미친놈아. 야, 야. 다 반대가 있는데 이렇게 짧게 올려버리면 어떡하냐?
어? 오늘 지훈우가 어 오늘 준우가 좋다.
아, 지금 줬으면 되는데.
오늘 준우가 준우가 컨트롤 잘하네 오늘.
아, 준우야. 준우야. 그거 주려고 망설인 타이밍이 주는 타이밍이었는데.
은준이 때려봐.
야, 은준아, 맞춰.
야 한유라, 너 그렇게 가 있다 얘 넘으면 어떡하려고.
직접 차.
얘보다 먼저 나가니?
야, 야, 리바운드 봐.
왼편 쫓아가야 돼.
야, 보름 맞다 나오는 거 아니야?
내려와, 뛰어 내려와. 또 야, 바로 내려와.
저게 그냥 나올 수가 없어.
그렇지. 도윤 오케이. 또 막아.
머리!
아이 또 막아야지.
아, 머리를 강하게 내야지.
또 허우적거린다. 또 허우적거린다.
아니, 아니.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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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호야.
잘 막았단 말이야.
야,
내가 사이드 키워서 사이드로 놔야지 가져가지.
야, 가져가다 줘도 됐어 지금 임마.
아, 안태훈 진짜. 씨. 야, 태훈아. 아, 늦었는데 왜 나가, 인마!
시우야, 시우, 거기 왜 가?
그렇지. 빨리 때려. 어투도 돼.
친다, 친다, 친다. 어? 아,
아, 지호야, 제발.
야, 지호는 겁나니까 야 상대팀 준다 얘들아. 야,
참, 쟤는 뭐야?
아이 오케이. Good good.
지호는 겁나니까 막 상대팀한테 패스 줘버리네. 지금 돌아 아무도 없는데 돌아서면 되는데. 어, 겁나니까 막 주는구나.
야, 함지호.
야, 야, 왜 올라가냐 태훈아, 이 미쳤냐?
함지호. 그냥 서갖고 제자리에서 하니까 볼이 다 약한 거야.
근데 이렇게 약하게 줘.
가져가. 도윤 도윤 도윤. 붙어야지. 아이.
아, 또, 또 덤빈다, 또 덤빈다, 또 덤빈다, 또 덤빈다.
잘 잡아라 일단 잘 잡아라.
아, 한유리는 자꾸 튀어나오지 말라니까, 저거. 씨. 야, 박한율. 아, 자꾸 튀어나가지 말라고. 네 뒤에 있는데, 사람이.
앞으로 해 앞으로.
아, 야, 여기서 받아야지. 자꾸 왜 지호 오른발만 얘기해. 볼 받기 싫어?
야,
물러 물러 이제 물러 이제.
자, 주 안 뛰냐?
아, 또 저렇게 하네.
가져가. 사이드.
어? 너 왜 나와 있냐?
오케이 그렇지. 한번 해 한번 해.
이 멍청아. 야, 너 왜 나와 있냐?
때려서 뒤집어보면 어떡하려고? 어? 야, 이 멍청한 새끼 때려서 뒤집어보면 어떡하려고? 왜 나와?
아, 몇 명이 벗겨지고 다니냐. 아유. 한율아 준비. 한율, 한율, 한율.
여유 여유 여유.
빨리 당겨 은준아 밑에서. 생각 없이 뛰지 말고 엄마 포지셔닝을 하면서 뛰어. 야, 야, 넌 말을 하면 대답 처해.
저 가까워, 가까워.
붙지 마. 한율아 안 붙어도 돼. 안 붙어도 된다고 이 자식아. 야, 야, 정신이야?
빨리 윤호야 세연아.
떨어, 야, 떨어져서 공 보고 있다가 나가서 자르면 되는데 왜 바보 짓을 하고 있어?
버려 버려.
또 나와 이거.
그렇지.
아유, 아유,
앞으로 앞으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에이씨, 안유라! 야! 볼이 일로 가고 있는데 넌 일로 나가는 놈이 어딨냐? 볼이 일로 나가면 그쪽으로 나가야 돼.
오무려.
아니야! 야, 야! 걸려! 기다려봐! 좋은 데가 어딘지 찾아봐!
좁혀 올려, 야.
얘한테 왜 붙어 있어? 야! 야! 얘한테 왜 붙어? 가운데 뛰어야지. 어? 어?
아이, 야야야.
야, 준호야, 더 올려.
아, 오늘 정신을 못 차리네.
걸려봐, 야.
뭐야, 준서가 이거.
발로 내려놔봐.
야,
줘, 줘.
발로 내려놔봐.
야, 이거 맞아.
가운데 있는데, 아, 얘
빨리 와, 준석이. 아, 이리로 가.
어, 씨, 안 나와.
에이. 앞으로. 그렇지.
아, 더 뛰지 말라고 한율아, 제발. 아.
아, 너무 많다. 아.
Good, good.
한유라, 몸 좀 돌려. 야, 너 어떡하려고 그러냐, 한유라. 한유라.
윤우, 윤우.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머리 써야 돼.
여유, 빠르게 일 대일이야.
야, 진짜 큰일 났다, 한유라.
마무리 윤우. 아이, 수비전환.
너 아무데나
끝까지 해, 윤우.
줘야 돼.
끝까지. 오케이. Good.
야, 잠깐만. 야, 달려나가서 이거, 이거 내면은 얘가 가만히 있겠냐고.
윤우, 윤우. 에이, 준석이.
야, 너 태훈이랑 바꿔.
박준영, 전환, 전환, 전환.
아, 태훈이랑 바꿔.
안태훈 나와!
눌러야지.
아유, 저것도 졸렸네.
눌러라. 어?
유! 안 해!
그렇지.
아, 저거 소리 만든다.
툭 앞으로 와.
아.
또 뒤로. 윤우.
그렇지, 지금, 지금 잘했어.
자신있게, 자신있게, 자신있게.
바짝, 바짝, 바짝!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돌려.
야, 이거 여기 와야지. 빨리 가자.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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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
자, 해봐! 안으로 차봐!
아,
아우, 아웃사이드 아니.
야, 준석.
아, 패스 강약 조절 더럽게 못하네, 진짜.
야, 준호야.
아, 무조건 세게만 줄라 그래.
준호야. 야! 이렇게 뛰라고 좀. 아,
야, 압박에 이제 지호 바짝에.
나와, 지호.
그리고 은준아 또 서 있어, 너는 그냥.
그렇지.
알았지? 멘트 하지 말고. 은준아.
뒤에 있잖아. 받아, 윤우. 윤우. 오케이.
빨리 해, 안유라.
지호야, 빨리 가, 임마, 니 자리로. 라인 태우면 되잖아. 라인을 태우라고, 임마, 공간에다가.
지호 오른발, 지호 오른발, 지호 오른발.
지호, 지호.
너무 잡으라고 하고 파울하지 말고. 그렇지. 아, 물러지 마, 물러지 마.
손 내고 벌려 나가면 돼.
그렇지! 아, 더 안쪽에다 줘야지. 아, 조금만 더, 더 안쪽에 한 발만. 아,
빨리 치고 가. 없잖아 앞에.
한 발만 안쪽에다가 주면 되는데.
바로 프리.
아유, 더럽게 찬다.
아,
도일 프리.
뛰어가!
이거 아,
도일이 앞에다. 도일이 앞에. 늦었어. 도 윤우, 윤우.
현준이는 안 하냐? 현준이 고개 들어. 오프사이드다.
이시우 출발해!
시우, 어, 시우 안 뛰냐?
쉬운 거, 쉬운 거, 쉬운 거, 쉬운 거, 쉬운 거.
현준이 힘드냐?
아이, 오케이.
어, 저 미쳤다. 우리 은준이 미쳤다. 얘들아, 빨간 팀한테 준다.
아이고. 윤우 나가, 윤우 나가.
우리 은준이 빨간 팀한테 막 패스 준다.
윤우.
야, 얘들아, 난리 났다. 내가 뭐 하라 그랬어, 은준이? 뭐 하라 그랬어? 발에 내려놓고 해봐. 준우 있잖아, 준우.
아유, 다 서 있는데 어떻게 주냐.
던져주는 순간에 그래, 그냥 뛰어.
야, 아유, 득, 아유.
어떻게 하나 보자. 아, 저 컨트롤 또 막 해내는구나 또.
안녕아.
지우 컨트롤 막 해 또.
네가 진짜 받을 것처럼 해야 가운데가 비지 마. 몸 돌려.
그렇지! 밀어!
지호, 아, 늦다.
현욱이! 현욱 나가면서
몸 돌려, 같이
맨날 늦다.
받아!
뛰어.
현욱이 나가면서 받아!
조원준 준비해.
오케이!
맨날 늦다 우리.
일단 마무리!
맨날 늦다 지호. 봐라.
마무리!
참, 함지호 쳐 걸어다니고.
오케이!
씨.
아이, good, good, good!
야, 지호야. 지호야, 너 백코스 그따구로 하니까 저기 cutback 나가지. 야, 네 근처에 볼이 안 온다 그래서 네 실수가 아닌 게 아닌 거야. 네가 안 뛰어서 자꾸 비는데.
준호이 더 벌려. 현준이 좀 봐봐, 현준이. 현준아, 윙으로 벌려. 야, 지호, 아, 지호 건데.
가져가!
아, 또
오케이! Good!
뛴다, 못 뛰어. 방법이 없다.
야, 너는, 야, 넌 안 갔으면서 왜 앞에 차달라 그래?
야, 지호 절로 벌려! 지호 있잖아. 뒤로 돌아. 야, 막 준다.
아, 진짜 패스를.
지호 막 준다, 아무데나.
빨리 줘라. 오는데 안 오고 말이야.
지호 아무데나 막 준다, 야, 얘들아. 또 뒤에서 저러고 있다.
그렇지!
또 뒤에서 저러고 있다. 뒤에서 저러고 있다. 자, 때려. 한, 하는, 하는 척하면서 밀어. 아, 차는 척하면서 밀리니까. 차, 차서 한번 밀고 나가보자. 시우 나가! 시우야!
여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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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유.
빨리! 미들 어떻게 하나 보자. 미들 어떻게 하나 보자.
오케이! 오라, 오라, 그만 줘. 에이, 여기 안 걸리는 사이에 너 죽여야 돼.
야, 킥이 나가는데. 아, 이지랄하고 있지? 야, 그러고 있지?
도현이 있잖아. 바깥발.
아, 저 바보 짓거리 계속하네 진짜 한유리. 아, 한유라, 안에 서서 수비해.
준혁.
어?
미친 짓이야?
자꾸 안으로 돌아가게 하지 말고 떨어져 있어.
준호, 준호한테 연결해.
볼 잡을 때 막 붙어.
무슨 미친 짓이야?
붙어!
공을 봐, 공을. 준호야, 공을 봐. 공을 봐. 야, 현준이 나와.
윤호가 해, 윤호.
한유라, 한유라.
현준이 봐.
아, 붙어 있으면 너 어떻게 돌아나갈 건데?
야, 컨트롤 잘 되고 오늘 좋은데 왜 자꾸 측면에다 왜 주냐?
떨어져 있다가 튀어나가야지.
어? 네가 하면 되는데 왜 주냐?
너는 정신을 못 차리는 거야?
도윤아, 더 뒤로 가.
공을 잡아갖고 내가 빠르게 돌릴 건지 드리블을 할 건지 뭐 판단이 안 돼?
아니, 아니, 저쪽으로. 더, 더. 오케이.
어?
아, 공 잡고 고민하면 언제 할 거야, 언제 축구는.
줘버려 줘버려. 크로스 다 해야 돼.
잡기 전에 고민을 잘 해놔야지. 그렇게 생각이 없어?
불러 불러 윤우 불러 불러.
가슴 아까 그렇지, 연습했지?
야, 이미 공이 날라왔으니까 내가 돌 건지 붙어내고 뛸 건지
그렇지, 그렇지, 돌아서세. 그렇지, 좋아.
불러 이제.
생각을 해야 돼.
준우 오늘 볼 관리
오케이.
공이 여기 올 때까지도 결정을 못해.
잘한다. 준우 오늘 볼 관리 잘한다.
공을 내가 무릎 잡을 건지 가슴 잡을 건지
이거만 해 윤우가. 윤우가 해.
준우가 볼 관리 왜 또
판단도 뭐 하는 건데? 야, 공이 날라올 때까지 뭐 하는 건데?
현웅 뒤로 내려와. 현웅 내려와.
어? 야, 뭐 하냐고 경기장에서 뭐 했어?
헤이! 안돼.
야, 뭐 했냐고 물어봐서 했어?
누가 뒷공간 수비라인 뒷공간. 오케이 오케이.
야, 뛰어, 뛰어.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뛰고만 있잖아.
자, 준우 그냥 가. 그, 그냥 가라 그랬잖아.
뛰다가 안 되면 튀어나와서 가더라는데 계속 뛰기만 하고.
이씨. 야, 이씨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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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한 십 미터가 넘어가는데 안 뛰어.
뭐 하냐? 야, 어?
천천히.
야, 야, 머리 위로 십 미터가 넘었는데 안 뛰어.
그냥 한 가지만 계속 하면 쟤네가 바보야. 생각 좀 해.
오케이.
어?
준석 침투. 민국이야 민국.
한 번에 먹어.
아니 민국이라.
맨날 아무 말 안 하고 잘한다 잘해.
공을 봐. 그렇지.
패스 잘해.
반대로 접으라 그랬는데, 아, 저걸 또 저렇게 막 하냐.
네가
아, 얘 봐라.
야, 할라 그러면 쫄기나 하고 일단
헤딩하면 안 되는데 점프한다. 또 헤딩하면 안 되는데 점프한다.
내가 공 보고 하라 그랬잖아.
하지도 않는데 왜 점프해? 야, 못할 것 같으면 물러나야지.
공 보고 발 뻗으라 그랬잖아.
그걸 왜 점프를 해?
뻗었는데 밀면은 더 나갈 수도 있지, 이 자식아.
민국이 바깥발 안쪽으로 휙 휙
잘하다가 또 그거.
왜 맨날 그게 몰려.
나가.
야, 뭐라 뭐라 안 하니까 아주 편하게 축구하지, 그지?
나와.
어, 너 나랑 어떻게 훈련했는지 까먹었나 봐.
발로 나왔다. 야, 우리 지금 발로 나 일 등 야, 봐라.
어? 똑바로 해라.
아까 막 부딪히고 몸으로 하더니 이제 발로
얘들아 깊게 서야 맞지 스크린하지. 어?
잘 했나.
너무 가까워. 좋아 믿고 좋아.
옆으로 탁 삐져나가 봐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또 나와.
내려가자.
나이스.
현웅이.
더, 더.
그렇지.
됐어. 지금 준우.
신고해 신고.
피해. 피해. 피해.
아이 오케이.
자, 준호, 준우.
아, 귀 아파.
은준도 있는데, 아, 얘 왜 이렇게. 야, 은준이한테 딱 발 밑에다 센스 있게 봐.
민국이 가라. 오케이.
남지호는
자신 있게 자신 있게. 또 뒤로 간다. 와.
준우 접지 말고. 아, 왜 접어, 왜 접어. 아.
야, 너가 이겼는데 왜 또 뒤로 가?
야, 야, 야. 쓰리백은 아예 볼도 안 받고 쟤네 네 명이서 어떻게 하냐? 야, 한유라, 은준아, 저 사람이 나갈 수가 없으면 니네가 밑에서 받쳐서 받아서 또 뿌려줘야 되는데 니네 세 명은 수비만 하고 그냥 가만 서 있잖아.
야, 아까 너가 이겼어 하면서 친 건데 왜 접어 자꾸?
쟤네 네 명이 어떻게 풀 거야 저거를.
돌려!
아유, 또 뒤에서 저지랄. 아유.
내 봐라.
아, 앞에 세 명이 있는데 안 줘.
붙어야지.
아,
슈팅 주면 어떡해.
아, 저 접는 거 아주 지겨워 죽겠다, 준우. 아유.
함지호. 지가 미는 게 더 좋은 장면인데. 은준아, 너 걸어다니잖아 지금, 그지?
일단 일단.
아유,
그렇지. 하루. 민구. 이 패스 나갈 거면 더 앞에다.
아,
여유 여유 여유. 저번에 툭 쑤셔.
야,
빠르게 빠르게 준우 출발! 아, 준우야 출발하면 됐잖아 아까.
야, 시우야 좀 벌려봐. 아유, 좀 더 벌려.
그렇지 멘트.
야, 지호 줘.
민구 있어 내려가.
지호! 쌤, 얘 이거 야 얘기를 해라. 떨어지라고 쌤한테.
지호, 지호, 지호.
지호 튀어나와.
안 되면 준우 됐다. 아, 진짜 더럽게 웃기네 진짜.
와 와.
아,
또 옆으로 가.
그렇지.
에이, 진짜. 왼발.
Good. 늦어, 늦어. 아유.
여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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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유. 아 진짜.
그렇지.
오, 민성이 good.
그렇지, 한유라. 지호 앞자리, 지호 앞자리.
때려봐, 때려봐.
지호야 빠져. 준우 비어.
가운데.
돌려.
그렇지. 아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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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지호야, 이 에이라 이 새끼야.
윤우.
아유.
한유라, 너가 이거 나오면 욕이라고 또. 바보야 이 자식아.
그렇지, 이제 나와. 이제 나와. 빨리 나왔어요.
왜 자꾸 볼 흘려가냐.
늦었어. 늦었어.
야, 너 혼자 이렇게 나오면 욕이라고.
늦었어. 늦었어.
도윤아, 볼 흘려가면 안 돼. 갖고 가이.
나오는 거라고.
어? 볼 터치를 하라고. 네. 가! 못 나오게! 못 나오게! 눌러 이제!
그렇지, 이제 살리는 거야.
눌러! 눌러라!
살리는 거야.
어깨 넣어.
안으로 치는 거야. 그래. 어깨. 에이, 어깨 싸움을 먼저 해야지. 어깨 싸움을 야! 쳤으면 어깨가 들어가야지. 어깨가 들어가야지, 어깨가. 준우 발해줘봐. 자, 연습했어, 아까.
그렇지.
좋아, 오늘 준우 좋아, 오늘. 좋아! 저 지호 어떻게 하나 보자, 이제. 저, 저, 어.
빨리 뿌려.
빨리 와!
아, 패스 다 약해 진짜 저거.
하지 말고.
줘야 되는데. 그렇지. 잘 잡아. 어디다 헤딩해. 아, 민성이가 오늘 잘하네.
돌려.
아유, 기껏 주는 데가 시우냐. 아유. 어우, 시우 좋아. 좋아, 좋아. 어우, 시우, good. 또, 또 제자리에서. 어.
아,
그렇지. 준우, 준우, 준우. 또 거기다 줘. 아, 너는 시우밖에 못 주지? 어? 어, 지호야, 시우밖에 못 주지, 너는.
아, 한유라, 한유라, 아유.
또 못 돌아가. 어, 또 못 돌아가. 또 못 돌아가. 어. 지호 또 못 따라가.
한유라, 한유라. 얘가 못 주고 있을 때 너 달라고 말 한마디를 안 하냐?
어, 한 번에. 민준이 안 나가? 가봐.
빨리 들어가라.
함지호 봐라, 함지호. 야, 함지호 봐. 지호야, 지호야. 야, 저기서 돌파를 하고 있고 얘네 세 명이 다 들어가고 있는데 너 또 이지랄.
달려갔어.
야, 야, 그게 네 실력이야.
민구가
돌아서. 어, 어, 앞에다 넣어줘.
자, 앞에 차리.
앞에다 넣어줘. 그렇지!
에이,
야, 준우야. 아까 이거 연습 안 했냐? 아웃사이드로 접는 거. 아우트사이드로 접었으면 그냥 떨어졌다. 줘, 시우야. 준우 줘. 준우 줘, 시우야. 줘!
아왜 자꾸 골 안 가?
거기서 해, 앞에서 해. 이거 지호 싸워. 또 발만 내밀어. 또 발만 내밀어.
또 아이.
여유 빨리 잡는.
아우, good! 또 접어, 또 접어. 또 접어! 또 접어! 절대로 이렇게 치면 일 대일인데. 오프사이드 둘째 치고 이 새끼야. 오프사이드가 아니었으면 널 얘기하면, 야, 이렇게 오는 거 이렇게 그냥 절대로 가면 일 대일인데 이걸 왜 또 안 치냐고, 임마.
아이고.
오프사이드가 뭐가 중요해 지금.
야, 은준아, 조은준.
지호 받을 생각 없어.
아, 내가 그런 거 얘기하는 거야.
지호, 지호 바닥으로, 지호 바닥으로. 그래.
아, 누가 봐도 거기 줄 건데 너는 왜 설렁설렁 따라가냐고, 엄마.
어, 시우 좋다. 어, 또 김지우 줘라.
튀어나와, 한유리.
준우, 그렇지, 해봐. 그렇지, 자신 있게 저돌 쪽으로 발바닥 쏠까? 아, 그놈의 발바닥 좀 안 쓰면 안 되냐? 전진, 어.
아,
시우 보자. 어, 어, 또 막혀라, 시우야. 오늘 컨트롤 좋다.
마무리.
그래! 오늘 준우가 그래도 컨트롤 잘하네, 오늘. 이시우, 이시우 어떻게 하나 보자.
너 어디 가냐, 한유라.
차분하게 돌아서.
이 차 움직임도 안 하고. 아.
자, 해봐. 시우 책임져. 책임져.
그렇지. 준우 나타나. 줘, 지호 줘. 그렇지. 그렇지. 또 저러, 저렇게 친다, 쟤. 아이고. 아이고, 준우가, 지호가 게임을 다 망쳐 말아먹네, 말아먹어. 지호가 게임을 다 말아먹어.
그럼 이제 도어 가볼게요.